소리가 장난 아니야.
아, 아쉽다. 저 뜯어지는 게.
저 야외 촬영 되게 오랜만 아니에요? 특히 상민 씨는?
맞아요. 엄청 오랜만이에요.
머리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
빠마했어요.
상민이 이마 되게 넓다.
넓어요, 이마.
나는 이마가 너무 좁아서.
에이, 전 너무 넓어서 컴플렉스인데.
둘이 합쳐서 나누면 되겠다.
그러니까. 아, 뭐야.
이마 안 가실래? <laughs> 때렸어?
아니요.
자, 상민은 바지가 터져본 적이 있나요?
그래서 여태까지 터진 바지가 두 벌이 돼요. 한 번은 이제 학교 끝나고 집에 가다가 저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느껴졌어요, 바지가 터진 게. 근데 다행히 백팩을 메고 있어가지고 이 백팩을 이렇게 내렸어요.
근데 나 속눈썹 되게 많이 자랐어.
<laughs> 갑자기?
<laughs> 길었죠? 원래 이렇게 안 길었는데.
잘 모르겠다고 한다.
오늘 유주가 어디 왔어? 망원동 It's 망원 타임! 오늘 망원시장을 한번 폭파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우리 오늘 어디 갔?
우리 오늘 망원 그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무도 댓글을 달아주지 않았지만 우리만의 hot place 망원시장 부셔스.
<laughs> 부셔스. 빰! <laughs> 망원시장에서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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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유명한 famous한 음식?
아, 여기도 굉장히 맛집입니다. 청어람.
곱창이 맛있는지
곱창 전골. 전국 3등 안에 듭니다.
PPL이에요? 지금 방금 망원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, 여러분. 따라다라따 망원시장. 우리의 오늘의 첫 번째 목적, 전집. 무슨 전 제일 좋아해요?
저요? 육전이요.
나는 그냥 전.
자, 첫 번째 쇼핑 끝.
첫 번째 쇼핑 끝.
자, 회사 카드로 빵빵. 영상편지 대표님한테.
저도 대표님 좋아합니다. 한 번도 뵌 적은 없지만 꼭, 꼭 한번 직접 뵙고 싶습니다. 대표님 회식식.
와썹맨 제작진들이 뭐라 안 하시겠죠? 표절 아니죠?
아니에요. 이거 일회성이야, 일회성.
오마주예요, 오마주.
개 성대모사 할 수 있어요?
그건 본인 성대모사 아닌가요? 네, 조용히 해주실래요? 촬영해야 돼서.
빙수집에 도착을 했지만 오픈이 12시.
로드쇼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
로드쇼.
그렇죠. 그렇죠. 전혀 섭외가 없다는 걸 미리 말씀드립니다.
그게 무리하다는 뜻이죠.
바질라면 먹어볼래요? 여기 바질라면 맛있을까요?
주문을 했습니다. 우리가 주문한 메뉴가 뭐죠?
뭐지?
가츠동.
왜 물어봤어? 자기가 대답할 거.
나눠주는 아름다운 유주의 모습. 먹고 올게요. 나 먹는 데 집중할래.
안녕. 아주 어땠어요? 유주 씨 총평? 토빙을 먹고 나올 첫 마디가 뭘까요? 왜 내 말에 대답하지 않죠?
I don't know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? 내일 무슨 말 할래요?
잘 잤다. 출근하기 싫다.
맛있지? 토마토랑 연유랑 진짜 잘 어울려요.
뒤에 후추만 살짝 나는 게 되게 그게 매력있다.
후추 맛이.
아이고, 아, 아까워요.
아, 뭐야, 가만 있어.
먹을래?
아. 후광이 합니다. 역시 비드조.
내가 오늘 망원시장에 왔었어. <laughs> 좋아요! 하다면 죽여버려!
우리는 좀 유하게 가자.
우주, 우꾸야?
오스모 모바일 2.
PPL을 노리시는 건가요?
This is 모바일 짐벌. 저걸 올렸네.